나 아까 근데 옆에 봤어.
봤어?
모은 거 보여주세요. 조개 모은 거. 엄마한테 보여줘. 아, 거기 주머니에 가득 들어있구나.
나중에 보여줄.
알았어, 나중에 보여줘.
간다. 첫 번째 힌트.
네.
첫 번째 힌트는
싱싱이.
첫 번째 힌트! 내려가라, 빨리.
왜?
내려가라.
왜?
싱싱이 바퀴!
싱싱이 바퀴?
오! 잘 쳤네. 아니, 하린이 눈높이에 딱 있었다. <laughs> 하린이 눈높이에 있었다. 바퀴, 바퀴에. 자, 보자. 몇 번이야?
야, 가자, 가자, 가자. 다시, 쏜다.
7번. 자동차 바퀴 갔다 하린이 눈높이일 줄이야. <laughs> 하린아.
토끼 카라반!
힌트를 하나 더 주세요. 여기 너무 커요.
토끼 카라반 글자!
<laughs> 코앞에 누가 못 찾는다.
찾았다!
<laughs> 아.
8!
몇 번이야? 8번이야? 보여주세요. 8번.
나 7 다음에 8이잖아.
보물찾기 얼마나 재밌어?
자, 다음 코스. 다음 코스. 갑시다, 갑시다. 코끼리! 발톱!
힌트 너무 대놓고 주는 거 아니야?
아! 띠리리리리 띠리리.
몇 번?
10번!
자, 주차 차단기!
뭐라고요?
주차 차단기! 와!
몇 번?
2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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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힌트! 다음 힌트! 전망대 출입구! <laughs> 야, 저쪽을 먼저 봐.
오!
가로표를 못 찾냐?
몇 번?
찾아봐야지.
4번.
4번 축하합니다. 이거 총 몇 개 찾았지?
나 3개.
아니, 우리 총 몇 개 찾았지? 하린이 3개, 민석이는?
1개.
어? 한 개야?
딱 넣으세요. 딱 넣으세요. 딱 넣으세요. 딱 주머니 넣으세요. 넣으세요. 그리고 다음은 식수대!
네?
식수대, 식수대, 식수대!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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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 식수대, 식수대.
누가 시야가 있을까? <clears throat> 어? 아니지?
번호가 적게 안 적혀 있으면 아닙니다.
어, 이거 좀 어려운가 봐.
어려워.
어, 이거 난이도가 좀 있대, 아빠가.
그럼 힌트 두 번 주세요.
아, 그런 거 없어.
아빠.
<laughs> 보인다.
주세요. 아빠.
아빠가 서 있는 자리에 와야 보인다. 아빠가 서 있는 자리에 와야. 아빠가 서 있는 자리에 와야 보인다니까.
아, 나 진짜 어떻게 저기에 놔둘 생각을 했어.
어!
<laughs> 역시. 어, 다이나. 오.
다음 힌트.
아니, 뭐 어딘지 알고 가노? <laughs> 벌써부터 뛰어가노. 아, 여기일 것 같아, 벤치. 아, 말 안 해도 이제 안 해?
하하하하. 하하하하. 아니거든.
아니야, 아니래. 땡.
다음 힌트. 자, 숲속 야영장 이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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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길.
하고? 그럼 여기 옆에 잘 찾아봐야겠네.
<laughs> 끝까지 들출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엄마 딱 보면은 눈에 띄는 데 있을 거야. 어? 어? 어?
아니네.
아, 자, 엄마도 헷갈릴 뻔했어.
스티로폼.
어.
아니야, 너희 눈높이에 있어, 눈높이에.
하린이 눈높이 제 눈높이.
눈높이에 있대. 저 아빠 점점 효과음이 느려진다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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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여기 있나 보다. 오!
5번.
와! 아빠
5번.
야, 야, 하린이 눈치껏 찾았네.
눈높이야, 눈높이에.
7, 2, 1, 4개야.
이렇게, 그래, 시야를 넓히려면 여기.
시야를 넓혀야지.
선생님, 빨리 이거는 아빠가 힌트 줬잖아. 다 힌트 줬잖아.
하린이 눈높이였잖아요.
아니, 여기 니 눈높이잖아, 니 눈높이.
아, 내 눈높이. 아.
야, 아빠 부당하게 그 힌트 이렇게 해놨다, 절대로. 아빠는 공정하게 설치해놨다고.
그럼 다음 그거들.
자, 그 다음!
벤치?
다음!
네? 뭐라고?
다음! 아직 안 뛰어도 된다. 다음 하면.
어?
아빠도 어디 숨겨놨는지 나 몰라. <laughs>
내가 먼저.
아, 와, 그래, 아빠 그래 얘기하려는데 바로, 와, 찾았네.
벌써 찾았네.
다치면 안 돼.
자, 2개 남았습니다.
매점!
매점.
아빠
기역, 니은!
기역 니은이 힌트래.
일단 지금 찾아보자.
아, 초성으로 뭔지 알겠다. <laughs> 너무 쉬운 거 아이가?
아빠 기은 니은이라고 말했어요?
그래, 기역, 니은.
그래, 초성 게임이야 이거는. 기역 니은
이렇게?
그. 전날이는 전혀 모르는 놈치고.
그 다음에,
니은이다, 그 다음에 니은.
그 다음에, 그네. <laughs>
6번.
몇 개 찾았나, 저 민성 너?
저요? 이게 다 제가 찾은 거예요.
네 개.
자, 4개.
오요! 저 네, 5개요.
5개. 자, 매점 뒤 놀이터!
5대 4?
매점 뒤 놀이터! 아유, 조심, 조심, 조심. 매점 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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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거기 아니야!
매점 뒤 놀이터!
저기도 어려우니까 힌트 좀만 주세요.
내 마지막이네.
마지막이다, 마지막. 띠리리리리띠, 띠리리리리띠, 띠리리리리리리리.
힌트를 좀 주세요. 여기 넓어요.
야, 마지막인데.
야, 마지막 힌트 없다.
마지막에 힌트 주면 좀 재미없지.
그래, 일단 한번 올라가 보자.
앞에! 핫팩이 떨어졌어!
응?
마지막이니까 아빠도 최대한 못 찾게 숨겨놨을 거야.
야, 마지막이잖아.
그건 아닐 것 같아. 구석구석, 히든 포인트가 좀 많을 거라서
그렇게 어렵지 않아. 잘 찾아봐.
엄마는
집중해서 찾으면 금방 찾을 것 같아.
아빠 바닥에 있어요?
아니, 너희들이 있는데 그 위에 있어.
<laughs> 이제 멀리 보기 시작한다. <laughs>
시야를 넓혀, 시야를 넓혀.
야, 뒤에 조심, 뒤에 조심.
오, 찾았다.
하린이가 먼저 찾았어. 아, 민석이가 하린 <laughs> 민석아, 아니 하린이가 먼저 봤다고.
내 거.
그래, 하린이가 먼저 봤으니까 하린이도.
내려 내려. 어. 울지 마.
하린이 울지 마. 뚝.
아직 게임 안 끝났어, 하린아.
뚝, 뚝.
방금 하린이가 첫 번째로 찾은 것도 내가 찾은 거였는데 하린이가 내가 집으려고 했는데 하린이가
알았어.
민석아, 하린이한테
너희들
찾은.
주세요.
다섯 개 다섯 개잖아. 이제 우리 카라반 갖고 사다리 타기 할 거야. 사다리 타기.
자, 동점이니까 사다리 타기로 하자.
사다리 타기 하자. 자, 어쨌든 기회 다섯 번 다섯 번씩이잖아.
자, 주세요.
자, 하린이 오빠 하린이 줘.
이번만이다.
그래, 오빠 고마워해야지 하린이도.
니도 내 거 뺏었는데 나 니한테도 친절하게 해주는 거다.
자, 가자. 사다리 타기 가자. 사다리 타기.
Oh yeah.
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리리리 찌리진 불꽃놀이 당첨.
나 차례야?
얘 불꽃
2번 2번 출발.
여기야?
2번 출발.
네.
2번 출발.
네.
자, 띠리디리디 띠 띠리디리디 띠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띠리디리 띠리디리디 띠 띠리디리 띠 과자 당첨!
내 상품을 여기 놔둬야지.
오빠 커피 오빠도 먹을 거야.
나눠 먹자 우리. 내가 주스 줬었잖아. 그것도 나눠 먹자.
오빠 아까 여기 가졌나?
자, 전화리 가자. 오란다.
우와!
자, 3번. 띠 띠리디리디 띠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띠리디 띠리디리디 띠 띠리디리디 띠 불꽃놀이 당첨.
<laughs> 꽝이다.
근데 아빠는 누구?
근데 하린아, 내가 계속 보니까 너 많이 부럽다.
왜?
이건 세게 푹 하고.
자, 6번 누구야? 6번.
6번? 저요.
6번. 자.
뭐요?
우와.
뭐요?
레고 발사대 당첨!
오빠 레고 발사대.
레고 발사대 당첨!
오, 고맙습니다.
우와!
나도 갖고 싶다.
자, 7번 누구야? 7번.
근데 10번인가?
7번.
한번 살펴봐야 돼.
7번. 7번 당첨!
아빠 왜 나를 계속 불꽃 내리면 감춰주는 거야?
내 말이.
Oh yeah.
아, 마시멜로.
예.
나도 마시멜로 먹고 싶어.
너무 좋아.
자, 마시멜로.
아빠 근데 왜 오빠랑 종류별로 좋아?
너 9번 누구야?
이거 오늘 밤에 여러분, 이건 오늘 밤에 구워 먹을 거예요.
9번. 9번. 자, 9번.
이거요.
축하합니다.
자.
마트에서 산 거예요.
나는 왜
띠리디. 자, 전화리 간다. 전화리 간다. 간다, 간다, 간다.
그리고 이건 산 거예요.
띠리디리디 띠리디리디
테무?
네.
띠리디 띠리디리디.
중국에서 오는 대신 싸게 살 수 있는 앱이죠.
시나모롤 당첨!
제 시나모롤 팬이에요. 그래서 시나모롤을 좋아하는데요.
자, 칼라젤 시나모롤 아트박스 당첨!
<laughs> 언제 샀대?
자, 10번 누구야? 10번.
저요!
10번 좋다.
이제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.
오, 좋겠네.
띠리디리디. 불꽃놀이 당첨! <laughs>
아빠 어차피 마시멜로일 거야.
참고로 여기 집 아니라 카라반입니다.
자,
오늘 제가 캠핑 갔거든요.
불꽃놀이 당첨. 끝.
카라반 캠핑.
아하.
끝이가.
밑에 보물찾기를 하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
자, 시상식 끝내겠습니다. 불꽃놀이 회수.
불꽃놀이랑 그 다음에 그 마시멜로도 회수. 나중에 불놀이 할 때. 주세요. 마시멜로도 아빠 주고.
하린이가 두 개 있는 건데.
자.
하린이가 두 개 있는 건데.
어차피 같이 나눠서 하고 싶어.
그래. 조개는 아빠 밖에 내놓을 테니까 할인.